네, 라디오는 내 친구 일부 함께하고 계십니다. 앞서 소개해드린 대로 지금 이 자리에는 우리 헬스코리아의 미셸 실장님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굉장히 오래간만에 뵙는 것 같아요.
네, 오랜만이에요.
예, 아, 여전히 변함없이 어, 계시네요.
예. 예. <laughs> 네, 자, 어, 바쁘죠.
항상 바쁘시죠? 예.
그냥 바쁘죠.
오히려 이제 그 다음 주가 Thanksgiving이고 이제 십이월로 접어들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그래도 일 년 중에는 가장 그 이렇게 그 쇼핑이라는 거에 대해서 의미를 두고 좀 그렇게 하는 그런 시기가 아닌가 싶기도 해요.
어, 연말이에요. 음, 맞아요. 예. 여- 벌써 이제 해가 또 바뀌는 시즌인 거예요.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이제 Thanksgiving 지나면 바로 추리에 불 들어오고 크리스마스 캐롤 틀기 시작해요, 저희는.
예. 음. 그렇죠. 그러면 또 이제 한 살 또 우리 나이가 또 먹고 그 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그렇죠. 예, 나이 한 살 또 먹어요.
건강하세요라고 인사했던 게 엊그저 같은데 저도 이렇게 딱 눈 한번 감았다 뜨니까 벌써 이제 연말 세일 준비해야 되고 그다음에 연말 프로모션 준비해야 되고 그리고 이제 우리 헬스코리아 이제 자체적으로 큰 이벤트를 또 준비했어요.
음, 음. <laughs> 네. 음, 음. 아, 그러셨어요?
그래서 예, 그 이벤트 이벤트도 이제 소개해야 되고 마음도 바쁘고 몸도 바쁘고 좀 연말 되면 또 뭔가 아쉽고 그래요.
오, 오케이. 네네네. 네.
그래서 그 아쉽 과 아쉬움과 그 바쁨을 다 이제 상쇄할 수 있게 저희 헬스코리아가요.
그럼요. 네. 네.
이제 천호엔케어라고 저희가 이제 어 옛날엔 천호식품인데 이름 이제 변경해서 천호엔케어가 됐는데 예.
어. 네네. 아, 이제 천호엔 케어로. 예,
요새는 좀 다 글로벌하게 이름을 만들잖아요.
예. 예, 예, 그렇죠. 예, 예, 예.
그래서 천호엔케어가 이제 벌써 올해 저희가 판매를 했고 많이들 이제 구입을 해주셔서요.
음, 음.
저희가 이제 천호엔케어 구입 식품 구매하시는 손님들 중에서 이제 경품권을 드려요.
어, 선물.
선, 경품권.
네네. 아, 경품권.
그러니까 경품을 권을 드리면 이렇게 다 이렇게 쓰셔야 돼요. 이렇게 전화번호랑.
어,
그러면은 저희가 십이월 이십육일 크리스마스 다음 날 발표를 해요.
음, 네.
이제 유튜브에서 발표해갖고 그래갖고 일 등이 마사지 체어예요.
어, 네네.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어, 마사지 체어요?
예. 체어, 예. 그래서, 아유, 나는 생전 뭐 그런 거 된 적이 없어.
와.
하지만 우리 헬스코리아 자체잖아요.
네네네, 네네. 음, 그렇지.
확률적으로는 좀 그래도 막, 마, 저기, 확률이 높잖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이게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또 이 등은 또, 해, 저기, 천호엔케어에 이제 대표를 할 수 있는 녹용홍삼, 뭐 그 외에 천진단, 도라지 해가지고 천호엔케어 식품으로 선물들을 많이 많이 드려요.
예. 음. 아, 와, 네. 어, 그렇구나.
그래서 천호, 천호엔케어도 사시고, 그리고 경품권도 받으시고, 되면 체어도 받으시고, 모르니까요.
네네. 그렇죠. 예. 뭐, 모르는 거니까. 네네.
저도 썼어요.
아, 그러셨구나.
저도 될 수 있는 <laughs> 거잖아요.
네네, 그럼요.
근데 저도 늘 먹는 거거든요.
아, 예.
이게요.
네네.
보면은요, 내가 먹어서 효과 없으면 말을 안 해요.
그렇죠.
못하게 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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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사람이, 아이, 나 그거 먹었는데 모르겠어.
어, 어,
근데 우리는 지금 여태 헬스코리아에서 제일 효자 상품이라고 할 수 있는 녹용홍삼은 제가 여기서 근무한 지 십칠 년이 넘었는데 그 전부터 와 있었어요.
어. 어. 음, 음. 어이구, 오래되셨네.
그러니까 이십 년 넘은 전통이에요.
네네네네.
그렇기 때문에 어, 효과가 있으니까 이게 이렇게 올 수 있었던 건데요.
음, 네네.
그러면은 이제 항상 그래요. 아, 그러면은 얼마예요? 이런 거 물어보세요. 그럼 저희는 이제 육십 팩 들어있고 삼백오십 불이에요. 이렇게 설명을 해보면 딴 데는 이제 더 싸다 뭐 이런 말씀 하시는 경우도 있으세요.
네네. 네네. 어, 예, 예.
그러면은 저는 이런 말씀 드려요. 이 식품을 만들고 제품을 만들고 이거 기획할 때는 이제 원료라든가 원산지라든가 함량이라든가 제조 방식이 천지차별이에요.
음, 음. 네네. 음, 네.
천차만별이에요. 그러니까는 얼만큼 제대로 그 다음에 넣고 얼만큼 제대로 가, 제조 과정을 곤치고 얼만큼 좋은 원산지에서 갖고 오냐에 따라서 그 효과는 극과 극이거든요.
어, 예. 음, 네. 네.
그래서 제대로 된 거 드시고 싶다 그러면 사십 년 전통의 천호엔케어 제품을 드시는 게 좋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이제 이거는 제가 이제 광고하는 사람이니까 하는 말이지만 이제 드셨던 분들이 또 이제 입에서 입으로 또 이제 전해져야 돼요.
네네. 네. 어, 예, 예. 네.
그러면은 이제 다들 제가 지금 녹용삼 얘기하고 있잖아요. 그러면은 기력이 없다가 정말 아드님이, 아드님이 이제 왜 우리 아들이 아프면 더 속상해요.
어,
자식이 아프면.
그렇죠. 아, 그럼, 그 당연하죠.
그러니까 아드님이 이제 일 많이 하시다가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정말 우리 집안을 일구었는데 걔가 기력이 없어가지고 아프니까 이 어머니 마음이 아주 찢어지는 거예요.
음, 음. 그럼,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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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우리 아들한테 정말 세상에서 제일 귀한 거 보약 어떤 거 사면 좋을까 고민 고민하시다가 이제 저희 천호엔케어 제품을 이제 구입하셔갖고 정성스럽게 아침 저녁으로 좀 그래도 따뜻하게 그 드렸대요.
어, 음, 음,
그러고 났더니 아드님이 무슨 수술을 하신 후였어요.
네.
그래갖고 수술 회복 과정에 좀 많이 힘드셨나 봐요.
아, 아, 예,
그 뭐 몸이 아프면 솔직히 몸만 아프면 되는데 이게 마음도 이렇게 다운이 되고 주변 사람들도 걱정이 많아서 즐거워도 다 같이 즐겁지 못해요.
예, 예. 어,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항상 건강, 가족 중에 한 명이라도 아프면 그 웃음을 잃다 그러잖아요.
네네. 그렇죠. 예, 예.
그런 건데 이제 우리 미국 이민 와가지고 아들이 그래도 성공을 해서 이제 엄마도 살게 해주고 가정도 이루고 했는데 뭐 힘든 일 많이 하고 오래 하다 보니까 딱 아프, 아팠단 말이에요.
음,
그래서 뭘 정말 이제 엄마 심장이라도 뭐 빼서 뭐래도 먹이고 싶은 그런 마음에 녹용삼을 이제 사가지고 열심히 아침 저녁으로 먹였는데 수술 후에 이제 회복, 회복이 이제 점차 좋아지면서 아드님이 어, 정신이 어, 표현하시기를 어저께까지만 해도 이게 그냥 흐리멍텅 시야도 흐리멍텅하고 뭔가 이렇게 바깥에 날씨도 좋은데 이렇게 껌껌하고 이랬는데 이게 녹용홍삼 드시고 나서는 세상에 한꺼풀 벗겨진 것처럼 밝아졌다고, 나 기운을 낼 수 있겠다고 그러면서 이제 재활 뭐 프로그램도 들어가시고 운동 스케줄도 잡고 먹는 것도 이제 식이요법 하시면서 이제 녹용삼이 이제 구세준 거예요.
네. 아이고, 예. 음, 음. 예, 예. 네, 네. 아이고, 참.
쉽게 말하면.
아, 야.
그래갖고 그거를 이제 달고 사신다 그런 말씀 하시거든요.
네. 네네.
그러면서 어 저도 저희 엄마 본 지 꽤 오래됐거든요. 근데 제가 지금 그 어머니를 매달 보고 있어요.
아이고. 아, 어,
매달. 그러니까 그 어머님은 이제 어, 이 녹용삼에 대한 그 확신, 그 다음에 그 아, 아들을 살렸으니까요.
어,
이래가지고서는 노, 녹용삼을 맨날 드시는데 저는 건강식품이 하는 일이 일이라고 생각해요.
예, 예, 예.
뭐 우리가 똑같이 먹, 먹고 자고 그 다음에 일하고 하지만 항상 하는 일은 힘들고 지루하고 그리고 뭐 어떻게 할 수 먹는 게 한계가 있거든요.
음. 아, 그럼요. 어, 그럼요.
거기에서 먹을 수 없는 이제 영양 성분들이 이 보약에는 들어있으니까 녹용홍삼에는 있으니까 그거를 먹는 거예요.
음, 음,
식약 동원이라고 먹는 게 약이랑 같다 이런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먹는 게 내 속에 들어가는 게 얼마나 소중해요.
음, 음,
그거 얼마나 좋아요.
음, 음.
그래서 이제 천호엔케어 식품 이제 보약으로 꾸준히 드신 분들은 그래도 건강의 노하우는 하나씩 갖고 있는데 그래도 어 좀 편하게 그래도 나는 노하우 하나는 있다 이렇게 말씀할 수 있잖아요.
아, 예, 예. 어,
그리고 좋으면 막 소문내게 돼 있어요.
어, 그렇죠.
어, 나 이거 먹고 살았다.
예, 예, 예.
나 이거 먹고 우리 아들 살렸다. 뭐 이런 식으로 소문을 낼 수 있는데 그게 넘버원이 녹용 홍삼 같아요.
네네. 어, 음,
그래서 이 어머니도 경품권 쓰셨어요. 그래서 이십육 일 날 내가 그거 돼서 우리 아들 마사지 체어 줘, 줬으면 좋겠어.
네네.
어머님은 아, 언니 아들만 생각하시니까 그런 말씀 하시는데 아무거나 드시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음,
저는 이제 이, 이 지금쯤 막 여기저기서 뭐 얼마에 얼마 얼마인데 얼마에 하고 가격을 내리고요. 그리고 이제 하나 사면 뭐, 뭐 주고 이러는데 다 가격에는 그만한 가치들이 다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당연히 있죠. 예, 예.
좋은 걸 너무 싸게 팔 수도 없고요.
예, 예.
이게 나쁜 거는 더 이렇게 나쁘게 말할 수도 없는 것처럼 저는 그래서 제대로 된 거 그냥 이 천오십 원 모토가 좋은 제품, 좋은 원료거든요.
음, 음. 음, 예. 네. 네네.
그리고 창시자적인 발언으로는 내가 먹지 않는 거는 남에게 권하지도 않는다.
음, 그렇죠.
그런 모토가 있, 있거든요.
네네, 네네.
그렇기 때문에 제대로 된 건강식품을 드시면 몸이 얼마나 좋아지는데요.
네.
그러니까는 나는 먹었는데 효과가 없었어요. 뭐 그러신 분들은 제대로 된 걸 안 드신 거죠.
네, 예, 예.
그래서 저는 녹용홍삼 기력 얻고 스스로 회복 그 이럴 때는 꼭 드셨으면 하는 제품으로 녹용홍삼을 꼽을 수 있고요.
음, 예, 예. 네.
그리고 말을 많이 하시거나 그다음에 담배 좀 못 끊잖아요.
음. 네네네.
예, 담배 그다음에 이제 어르신 되면 이렇게 폐 질환 쪽으로 안 좋고 이제 가래 같은 거 맨날 있으셔갖고 어디 가면은 막 이렇게 가래 좀 뱉고 싶은데 이렇게 들끓는 소리 하고 그러시면 옆에서 막 눈치 주신대요.
네네. 음. 네, 예. 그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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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럼요. 예, 예.
그래서 아우 나 이거 너무 창피해. 이것 좀 없었으면 좋겠어. 막 이러시는 어머님들 많으시거든요.
음.
그랬을 때 저희 제품에서 좋은 거는 도라지.
아, 도라지, 아,
도라지하고 배. 요새는 도라지하고 배가 지, 제가 이렇게 뒤돌았으면 벌써 나가고 또 다시 오면 또 다시 나, 나가고 할 정도로 시즌이 도, 녹용삼, 그다음에 이제 도라지 이렇게 되는데요.
아, 네.
이제 뭐 목 감기, 그다음에 그다음에 간질간질하고 기침이요.
음,
참 신기하게 밤에는 두 이게 주무시기 전에는 더 좀 심하게 나와요.
아, 원래 그래요.
예.
밤만 되면 아프고 그래요.
음, 근데다가 그, 그러면 또 옆에 식구들이 또 그 소리에 또 예민하신 분들은 또 깨시고, 그리고 잠을 제대로 못 주무시잖아요.
어. 그럼요. 네네. 네네.
어떤 분들은 기침 심하게 하시면 이게 막 갈비뼈? 갈비뼈까지 아프다 하시는 분들 있으신데, 요럴 때 이제 드시면은 직방, 직효라고 할 수 있는 게 도라지.
네네. 네네. 예.
도라지 진액배, 그 다음에 저희 도라지 백, 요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어, 어, 어,
도라지 배는 이제 아이들, 아이들 기침하면 또 속상하잖아요. 또 바깥에 학교도 안 갈라 그러고 애들은, 근데 엄마는 또 학교 보내고 싶고 그 실랑이 하잖아요.
예.
그랬을 때 도라지 배 좀 먹으면 도라지에 배가 들어가기 때문에 저, 좀 맛이 좀 순해요.
어, 어,
달달하고. 그래서 아이들도 잘 먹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요런 도라지 배, 그 다음에 우리 어, 어머니, 어르신 이런 분들, 그 다음에 성가대 에, 쓰시는 분들, 그리고 목사님이 설교 많이 하시니까 목사님들 목소리들이 항상 좀 걸걸하시잖아요.
예. 음, 음.
그래갖고 매주 목사님이 오셔서 자기 목소리 관리하는 차원에서 도라지 챙겨 드시는 목사님도 계세요. 저는 참 자기 관리도 대단하시지만 그래도 좋은 목소리로 좋은 설교 하시고 싶다고 하신 그분도 참 인상 깊었거든요.
네네. 네.
그래서 도라지 배, 도라지 지금도 저희가 지금 시즌으로도 제일 많이 나가고, 요것도 오셔서 구입하시고 경품권 쓰시면 마사지 체어 내가 될 수도 있고 또 녹용삼도 받을 수도 있고, 이게 저희가 이제 꽝이 없는 경품권을 하려고 이제 선물들을 많이 많이씩 드려요.
어, 아, 그렇죠. 네네. 네. 음, 네. 아,
그러니까 일단 쓰시면 이제 하나라도 되지 않을까 싶은데, 요거는 이제 천호식품 앤케어 요거로 해서 저희가 선물을 드리는 거니까 이렇겠고요.
음, 음. 네.
그래서 제가 오늘은 천호 앤케어 제품만 좀 설명하려고 해요.
아, 네네네네.
그리고 한국, 한국인의 힘 막 이렇게 말할 때 뭐가 생각나세요?
인삼 아니에요?
인삼, 인삼, 홍삼, 네, 그 마늘 뭐 이렇게 생각나잖아요.
홍삼, 뭐, 인삼, 홍삼, 그런 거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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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제 홍, 녹용 홍삼이 있고 저희 홍삼 진액 또 따로 있어요. 요 홍삼 진액은 이제 열아홉 가지 이제 천연 이제 식품도 같이 들어있어서 홍삼만 먹으면 저는 열이 나요 뭐 이러셨던 분들도 좀 더 쉽게 편하게 좀 드실 수 있으세요.
음, 예.
그래서 요것도 저희가 두 박스 사시면 삼십 팩 하는 프로모션 진행하고 있고요.
아, 예.
그리고 이제 마늘 좋은 건 다들 아시는데 그 저는 마늘 맨날 먹어요.
네네.
뭐 이렇게 말씀하세요. 뭐 음식에 맨날 마늘 넣죠.
예.
그러니까 그 음식에 먹는 마늘 함량이랑 여기 딱 흑마늘로 해가지고 고온 숙성해서 만든 마늘하고는 또 차원이 틀리거든요.
예. 네네.
그래서 요거 흑마늘 드시면 어, 만성 피로하신 분들, 어제도 피곤했고 내일도 피곤했고 나는 맨날 맨날 피곤해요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 드시면 좋은데요.
어, 예, 예, 예. 어, 네.
요 마늘을 저는 정말 외국인, 외국인 한 분이 계시거든요.
음.
잭이라고. 근데 그분이 그냥 꾸준히 드세요.
어, 외국인이?
외국인이. 근데 외국인이 먹기도 괜찮은 맛이에요.
어, 예, 예, 예.
근데 그 외국인이 이거 먹고 나서는 자기가 어, 항상 오후 타임에 되면은 이제 낮잠 타임이 항상 있어가지고 그때를 못하면은 실수가 많았대요.
어,
그러니까 만성 피로가 있으셨던 거죠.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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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랬는데 요새 뭐 K 열풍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K 식품을 이제 자기 보니까 마늘이 좋은 건 알았어. 근데 나는 생마늘은 못 먹겠어. 음식에 마늘을 못 넣겠어.
음, 음, 음.
그러면 어떻게 마늘 먹을까 하다가 이제 제일 좋은 거 했더니 이제 천호엔케어가 나와서 이제 저희한테 연락하셔가지고 마늘을 이제 드시기 시작한 지 지금 일 년이 넘으셨어요.
네.
그랬는데 이 마늘 먹고 나서는 어, 이제 저희도 궁금하잖아요. 외국분이 잘 드시나 뭐 이러 그러면 어, 나 마늘 먹고 나서 내가 오후 타임에 낮잠 타임에 없을 정도로 내가 정신이 번쩍하다고 그런 말씀하시고, 그리고 제가 제일 기억에 남는 거 이게 지구력이 좋아지세요.
어, 예, 예, 예. 아, 예.
그래서 이게 달리기를 시작하시면 우리가 하프 마라톤이고 롱이 있잖아요. 근데 자기가 이제 앞으로 하프 아니고 자기가 완주를 할 수 있겠다 이런 말씀 하시는데 그 힘의 원천 이거를 자기는 마늘이라고 본다 뭐 이런 말씀도 하세요.
어, 예.
근데 이런 얘기는 다들 드셔보셔서 본인이 느꼈던 얘기들을 저한테 주-, 해주시는 거잖아요.
예, 예, 예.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어 이게 작업 공사 많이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 마늘, 흑마늘 드시면 훨씬 일하기가 수월하시지 않을까 싶어요.
음, 음. 아, 그렇구나.
네, 그리고 뭐 우리 아, 아나운서님처럼 이렇게 말 많이 하는 분들은 도라지가 또 먼저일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도라지 흑마늘 이렇게 같이 드셔도 되고.
그럼요. 저도, 예. 도라지. 예. 그러니까 사실 어떻게 보면 굉장히 쉬운 방법이잖아요.
음,
병원에 가서 무슨 처방을 받는 것도 아니고 그냥 좋은 식품 내가 사서 미리 좀 먹으면 방지도 되고 더 병이 커지지 않을 수 있고, 그러니까 얼마나 윤택한 일이에요, 이런 것들이.
음, 음, 음. 그래요. 이게 그리고 우리가 예로부터 아우 나 기력이 없어 힘이 없어 그럼 아우 나 보약 먹어야 돼 그러면 이제 녹용삼이 딱 있는 거고, 그다음에 아우 나 목이 칼칼해 이러면은 아우 도라지 먹으면 좋다는데 뭐 우리가 일반적인 고전적으로 내려오는 그 건강 상식에 과학적인 기술이 이제 결합해서 그 배합이라든가 그다음에 이게 영양 성분 없이 그대로 이제 이거를 담아내는 것도 이제 기, 그 회사마다의 노하우거든요.
음, 음, 음. 네, 네, 그렇죠. 예, 예. 그렇죠. 예, 예. 음, 그럼요. 예, 어, 예, 예,
그게 제대로 된 거는 이제 천호엔케어라고 할 수 있다.
음,
그 마늘 좋은 거 알아가지고 저는 마늘을 쪄요 뭐 이런 말씀 하시는데 영양 손실이 그냥 어마어마하거든요.
예, 예.
그냥 뭐 그냥 생마늘이 그나마 제일 나을 수도 있어요.
아, 예, 예. 예, 예.
근데 못 드시는 많아서 그런데 그 왜 근데 어렵게 그렇게 건강을 찾으시냐 이제 그런 거에 모토를 둬서 이거를 과학적인 근거에 제조 과정이라든가 용법이라든가 요런 게 우리는 모르잖아요.
음, 음,
근데 이 천호엔케어는 그게 사십 년 이제 사십 년도 더 됐네요.
그렇죠.
이제 전통이 그렇게 해서 나온 거기 때문에 그냥 꾸준히 이제 드시면 좋고, 그다음에 뭐가 다른 제품하고 먹었을 때 우리 다르다 이런 표현을 하잖아요.
예, 예, 그렇죠. 어,
그게 이제 직접적으로 이제 느끼실 수 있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요.
그리고 우리, 어, 저는 이맘때 또 제일 또 잘 나가는 제품이 있어요. 제가 지금 천호엔케어 제품으로 많이 오늘 말하는데 이맘때 제일 많이 또 찾는 게 민들레 엉겅퀴.
아, 민들레 엉겅퀴.
민들레와 엉겅퀴, 민들레 엉겅퀴 뭘까?
어, 그거는 어디에 좋나요, 그거는?
뭐 일 거예요. 우리 미국 생활 힘들잖아요. 우리 속이 썩어 들어, 다 들어갔잖아요.
어, 그럼.
간이 제일 힘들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어,
남성분들은 술로 또 이제 또 이게 담글 수 있고, 우리 기뻐도 술이고 슬퍼도 술이고, 근데 술은 기쁠 때 먹어야 돼요.
그렇죠. 예, 예, 그럼요. 예, 예. 그럼요.
기분 나쁠 때 먹으면 안 좋아요, 여러분.
어, <laughs>
그러려면 일단은 또 저도 좀 먹으면 좀 기분도 좋아지고 좀 피로도 풀리는 그런 약간의 그런 중독? 이런 느낌도 없지 않아 있는데 끊으면 돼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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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이제 끊을 수 없는 분들이 있고 또 그, 그, 거기에서 느끼는 기쁨을 느끼셨다면 우리가 잘 해독하면 돼요, 간을.
어, 예, 예. 아, 아,
그런데 요번 연말이고 이제 다음에 모임들이 있어요.
예, 예.
그럼 이제 여기서 술 한잔 해야지.
그럼요.
여기서 또 괜히 또 이게 뻗팅기고 또 하고 그러면 또 분위기 망치고 그리고 꼰대 소리 듣고 하거든요.
해야죠. 음, 음, 음.
그랬을 때 드시, 먹, 술을 맛있게 드시고 그 다음에 아침에 일어나려면 이제 숙취가 있어요. 나이가 드신 분들은 더 있고, 그래서 뭐 우리 콩나물국도 했고 북어국도 먹고 하잖아요.
음, 음.
그러지 않고 민들레 엉겅퀴 한 팩을 딱 따라 드세요. 그러면 간이 해독되고 독성이 이제 나오는 거예요.
아, 네네. 아,
그래서 제가 직업상 술이 많이 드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음, 음, 음.
그런 분들이 민들레 엉겅퀴는 이제 대놓고 드시거든요. 근데 이 민들레 엉겅퀴가 간이 좋아지면 이제 피로감도 많이 없어지거든요.
네네.
그리고 이제 간에서 하는 일이 많아요. 그리고 간은 이제 침묵의 장기라고 해서 정말 나빠야지만 이제 연락이 오고 내가 본인이 느낄 수 있거든요.
그렇죠. 예, 예. 음,
그러려면은 내가 술을 많이 먹었어. 아, 그러면은 민들레 엉겅퀴로 좀 해독을 해야 되겠다.
음, 음.
이런 마인드로, 그다음에 간염이 있으시거나 또 이렇게 뭐 건강검진 했을 때 뭐 이렇게 뭐 지방간이 있어요.
네네.
뭐 이러신 분들, 이런 분도 약만 언제까지 드실 거예요? 내가 이제 찾아서 먹어야 돼요.
그렇죠. 예, 예.
그럴 때는 저희 천호엔 식품에 민들레와 엉겅퀴 요거 드시면은 또 이제 고민 타파, 이제 건강 해결 이렇게 될 수 있다 하는 거죠.
음. 아, 네네. 아, 그렇구나.
저는 이제 이 우리가 아는 것이 힘이라는 듯 것처럼 아, 이런 거 좋은 거 찾아다니면서 이제 나만의 노하우를 챙기는 것도 참 좋은 것 같아요.
네네. 굉장히 좋은 방법이죠.
예.
어.
그리고 저도 그렇고 어, 어머님들 중에서는 이렇게 숨이 차시는 분들 좀 계세요.
예, 예.
이렇게 뭐 계단 올라갔다 내려갔다 뭐 이렇게 숨이 차시고 그다음에 어지럽고 뭐 이러실 때, 그러실 때도 민들레 엉겅퀴 드시면 많이 좋아지세요.
음, 네.
그래서 저는 민들레 엉겅퀴가 어, 한국도 판매하고 우리 미국도 판매하고 하잖아요.
음, 음.
그런데 하, 미국의 분들이 더 민들레 엉겅퀴를 더 잘 드시는 것 같아.
네네.
제가 봤을 때.
어,
그리고 이게 액기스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뚜껑 따서 이제 한, 이게 드시면 되기 때문에 먹기도 편하고 하기 때문에 게을, 건강에 대해서는 조금 부지런해야 돼요.
음, 네네.
근데 게을러도 챙길 수 있는 거는 천호엔케어 식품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아, 예, 예.
그래서 요것도 구입하시고 경품권 쓰시고 마사지 체어 일 등 되면 마사지 체어 배달 받으시는데요.
그러니까요.
저희 다 배달도 무료로 해줄 거예요.
아, 예.
그렇기 때문에 어, 천호엔케어 식품 구매하시고 경품 쓰시고 그다음에 배달 받으시고, 근데 뭐 나는 그럴 일이 없어 하더라도 그래도 아직은 그 희망을 가지시고 내가 될, 아니 될 이유는 없거든요.
음, 음. 네. 아, 예.
경품권 쓰시면 되고, 물건은 어차피 사실 거면 지금 프로모션에 맞춰서 저희 모든 제품을요 두 박스 이상 구입하시잖아요.
예. 아, 예. 네.
그러면 삼십 팩 다 선물로 드려요. 그래서 요것도 좋은 기회니까 미리 쟁겨뒀다가 드시면 좋으니까 어, 요 기회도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어, 예. 네네. 음. 그렇죠.
음.
예. 그리고 뭐 알다시피 매장이 다섯 군데나 되니까 사실 여러분 잘 아시는 갤러리아 쇼핑몰 마켓 들어가는 입구에 있고, 예.
네. 음. 어, 저희 갤러리아 올림픽하고 웨스턴에 있는 갤러리아 마켓 들어가는 입구 일 층에 입구고요.
예. 일 층에 있고 또 에스컬레이터 올라가면 이 층에 우리 실장님이 이 층에 계신다고.
이 층에, 이 층에도 있고, 예, 저는 이 층에 있고요.
그 다음에 또 부에나팍도 오렌지 카운티 그, 어, 저 뭐야.
네. 한남체인이 있거든요.
예, 한남체인 부에나팍.
거기에, 예, 거기에, 예, 거기에 등지고 서시면 저희 헬스코리아가 딱 보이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가든그로브는 이제 길버선상의 아리랑 마켓, 예, 거기 보시면 이제 북창동 순두부 있고 그 옆에 또 저희 헬스코리아가 있어요.
가든그로브에. 네네. 그 가까운 지역에 가셔서 지금 이런 것도 구입하시고 간 김에 마사지 체어도 한번 체험해 보시고.
그렇죠.
그럼 뭐,
어, 그 선물로 가는 마사지 체어가 뭔가 한번 구경도 보시고, 그리고 이제 선물도 하시잖아요.
예, 예. 그럼요. 네네, 네네.
많이들. 그러면은 어떤 분이 정말 정말 너무 고마운 손님, 고마운 저기 자기 지인인데 이분한테는 함부로 해줄 수가 없대요.
네.
그러니까 선물에 너무 공을 기울이시는 분들이 있어요.
음,
정말 제대로 된 거, 그다음에 값은 상관이 없으시다고.
음,
근데 이분이 드셔가지고 정말이지 좋은 선물 받았다 하고, 그다음에 내가 내 마음을 정말 성의를 표시하고 싶은데 권해달라고.
음. 네. 아, 아, 그러시구나.
그러면 저는 태왕천진단. 태왕천진단 말 그대로 이제 어 단으로 되어 있어요.
네, 네,
그리고 이제 뭐 많이들 아실 거예요. 동그래 가지고 바깥에는 이제 식용 고무로 쌓여져 있는데요.
네.
요거는 제가 여태 쭉 말했잖아요. 그거를 다 종합했다고 보면 되, 돼요.
아, 그렇군요.
그래서 여기에 이제 뭐 당연히 녹용이 들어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여기에는 이제 또 홍삼이 당연히 들어있고요. 그다음에 블랙마카라든가 로얄 젤리가 들어있어서 기력 회복에는 아마 제일 빠르지 않을까 싶은데, 요거는 또 예쁜 보자기하고 놀이개가 같이 있어요.
음, 네.
그래서 요 선물을 주시면 다들 그 일단 겉 그 보자기와 그 포장 거기에 또 이제 감동을 하시는데요.
음, 음.
요거를 하나를 입에 넣고 아침나절에 이렇게 좀 어, 침으로 좀 살살 녹이면서 네. 나중에 이제 깨물게 돼요.
네네.
그렇게 되면 그 녹용의 그 향이 온몸으로 쫙 퍼지면서 이제 뭔가 기운이 이렇게 뻗쳐 오르는 느낌이 확 이렇게 올라오신대요.
네네.
그러면서 아, 좋다 이런 필링이 드시거든요. 근데 요 선물을 받으시면 전화 오세요. 맨날 저한테 이거 누가 나한테 선물을 줬는데 어떻게 먹어야 되냐.
아, 예, 예. 네.
어, 이거 뭐 가격은 어떻게 되냐.
음.
어머, 이렇게 비싸고 귀한 걸 나한테 좋구나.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아우, 나도 그러면 그 선물 그분한테 나도 보내주고 싶다. 이래가지고 서로 주고받고 뭐 이럴 정도로 어, 아주 좋고 받으면 기분 좋은 선물이 되거든요.
네. 네.
근데 주시는 분이 정말이지 정말이지 이거 저 선물 해가지고 뭐 안 좋다 그러면 책임지셔야 돼요. 막 저한테 막 이러래요.
음.
그럼 제가 걱정하지 마시라고 그러면은 오시면 너무 그분이 좋아서 그렇다는데 저도 한번 먹어볼까 싶어요. 저도 제 몸이 얼마나 소중해요.
네.
이러면서 오시는 게 또 태양천진단이거든요. 근데 요것도 저희가 이제 프로모션으로 이제 태양천진단 알 세 알씩 들어있는 조그만 박스가 있어요.
음.
요것도 두 박스씩 또, 또 저희가 선물로 또 따로 드려요.
아, 예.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헬스코리아에서 지금 선물 뭘 할까?
음.
정말 제대로 된 선물 해드리고 싶다. 그러면은 제가 지금 말한 거 태양천진단, 녹용홍삼, 흑마늘, 그리고 이제 맛있는 거 찾으시는 분도 있으세요.
네네. 음. 네네.
맛도 좋으면서 건강에 좋은 게 뭘까요? 또 이런 말씀 하시는 분들한테 저는 또 블루베리, 또 우리 천호엔케어의 블루베리는 또 빼-, 빼놓을 수 없거든요.
음, 음, 음. 아, 예. 아하, 예, 예.
눈도 좋아지지만 이제 심장도 좋아지고 콜레스테롤도 좋은 거, 그거 좋고, 그 다음에 제가 항상 매일 아침마다 먹는 게 있어요.
네네.
그 아침에 일어나면 저도 저녁에 좀 과식을 좀 해요.
네.
그러면 아, 이거 살찌는데, 아, 이거 어떡하는데 제가 고민을 좀 많이 하면서도 이 식욕은 또 못 이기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먹고 나면 아침에 오면은 제가 삼 일의 약속을 꼭 먹어요.
네. 아, 예.
삼 일의 약속은 이제 장 건강, 이제 그다음에 변비, 그 여기 쪽에 좋은데요.
음.
요거를 제가 꾸준히 먹었는데 저는 피부에도 좀 좋아지는 거 느끼고요.
음.
그다음에 제가 이제 어 우리 여성분들 물으면 이렇게 왜 중성지방이 많으셔 배 쪽으로 이제 살이 좀 많이 찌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아우, 이 배만 좀 없었으면 좋겠어요. 막 이러고 막 거들도 입으려고 그러고 막 맨날 이렇게 배 가리시고 옷 입으시고 하시는데 그 배가 좀 쑥 들어가는 효과가 있어요.
음, 음. 음, 음.
그래서 저는 그저 삼 일의 약속을 먹고 그런 거를 걱정을 해본 적이 없거든요. 그래서 내가 좀 변이 안 좋아, 장이 좀 문제가 있어. 그리고지만 나는 좀 먹는 거는 좀 먹어.
음.
그다음에 소화는 늘 안 되고 먹는 게 제대로 어, 흡수라든가 이런 게 제대로 안 되는 것 같아서 나 그냥 골골해.
네네.
이러신 분들은 뭐 일단 변을 비워야 되니까 그럴 때는 저는 삼 일의 약속을 또 추천하고 싶은데요.
네네. 네.
요거는 저희가 두 박스 사시면 이제 한 박스 더 선물로 드리고 요것도 경품권 쓰시고 마사지 체어 받아가실 수 있고, 요게 이제 헬스코리아가 연말 프로모션으로 건강도 챙기고 마사지 체어도 챙기고 천호식품도 이제 구입하고 이런 이벤트로 준비를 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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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그래서 요거를 기회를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이거는 십이월 이십육일까지 하는 거예요.
네네네.
그러니까 아직 시간은 있으시니까 오셔서 경품권 많이 쓰시고 또 기도하시고 또 제품도 구입하셔서 건강 챙기시고 그랬으면 좋겠어요.
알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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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좋은 말씀 감사하고, 여러분 혹시 궁금한 점 있으시면 지역번호 이일삼 삼팔오 일공공오 대표번호입니다. 이일삼 삼팔오 일공공오 전화하시고 직접 방문하셔서 좀 풍성한 명절이 됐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시간 내주셔서.
네. 안녕히 계세요.
네.